안녕하세요. 언니네중고차 별이 팀장입니다. 가성비 좋고 조용하고 내구성 좋은 기름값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중형차 한 대를 준비했습니다. 스펙 먼저 설명드리고 차량 외관 설명드릴게요. 뉴 SM5 신형 LPLI LE 등급의 차량입니다. 2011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13만 5천 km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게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언니네중고차 판매 가격은요 460만원입니다. 그럼 외관 설명드릴게요. SM5 전면부 모습이에요. 그릴 까진 곳 없고요. SM 로고 보이시죠? 범퍼 또한 기스난 거나 심한 흠집 없습니다. 본네트 도장 상태도 기스가 심한 곳 없이 상태 양호하고요. 전면부 유리도 깨진 곳 없이 돌빵 없어요. 헤드라이트 부분을 보시면 백화현상 없고요. 기스나거나 깨진 부분 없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부분이에요. 전체적으로 도장 상태는 양호합니다. 앞펜더 부분도 기스난 곳 없고요. 타이어를 설명을 드리면 휠은 조금 기스가 많아요. 흠집이 좀 많아요. 요 부분을 좀 참고하시고 방문하시고요. 타이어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한 50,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기스가 좀 있어요. 흠집이 좀 있고요. 도어가 잘 열리는지도 확인해 볼게요. 도어 잘 열리고 잘 열리고 닫혀요. 펜더 부분도 까지거나 흠집 난 부분 없어요. 뒤쪽 타이어도 보시면 흠집이 보이시는 대로 조금씩 이렇게 약간의 흠집이 있거든요. 이 부분도 알고 계시고 타이어 또한 50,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램프 양쪽 모두 깨끗하고요. 깨진 곳 없습니다. LED 등급 확인하셨죠? 네, 카메라 부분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같이 장착돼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이고요. LPG 차량이다 보니까 연료통 같이 탑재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조수석 측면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 타이어는 마찬가지로 50, 60% 정도 남아있고요. 생활의 흠집 있습니다. 네 짝 다 모두 동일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도장 상태는 심하게 흠집이 나거나 깨진 곳 없어요. 문콕 없습니다. 사이드 미러는 양호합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차량 컨디션 좋고요. 깨끗해요. 주행거리 13만 5천 킬로 정도 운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핸들은 굉장히 멋스러우면서도 심플해요. 핸들 뒤쪽에 보시면 핸들 리모컨 되어 있고요. 볼륨 조절 기능 되어 있고, 네, 블루투스 기능 같이 탑재되어 있고요. 오토 라이트 기능도 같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터치도 잘 되고 있네요. 깨짐 없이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공기청정기 기능 같이 되어 있습니다. 버튼 시동으로 되어 있고요. CD 플레이어 기능 있고요. 라디오 부분 네, 소리 잘 나오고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이고요. 에어컨은 상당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바람, 냄새 없습니다. 네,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시거잭 있고요. 조그만 동전을 넣을 수 있는 작은 공간이 있습니다. 기어 변속기도 매끄럽게 잘 움직이고 있고요. 전자 파킹 기능 있습니다. 이쪽에는 옵션이 조그 셔틀 옵션인데 그거는 빠져 있네요. 두 군데 컵홀더, 작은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USB 단자와 AUX 기능 같이 탑재되어 있어요. 공간이 크지는 않아요. 파노라마 썬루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개방감이 좋은 썬루프예요. 잘 되는지 작동 한번 해볼게요. 아주 시원하게 문이 열렸고요. 네, 닫혔습니다. 지금까지 실내 옵션을 살펴보셨어요. 자, 그러면 시트 설명드릴게요. 운전석 시트 상태 설명드릴게요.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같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세월의 흔적인 것처럼 조금 까짐이 있어요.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요. 주름, 생활의 주름 정도 있지만 어디 막 심하게 찢어지거나 훼손된 거 없어요. 조수석 쪽으로 가볼게요. 시트도 생활의 주름 정도는 있지만 까지거나 해진 부분 없습니다. 네, 뒷좌석으로 왔는데요. 시트가 앞좌석보다는 조금 안 좋아요. 까졌어요. 이 외에는 생활의 주름 정도는 있지만 크게 어디 심하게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어요. 지금까지 언니와 함께 뉴 SM5 차량 외관과 실내 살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다시 한번 차량 스펙 설명드릴게요. 뉴 SM5 신형이고요. LPLI LE 등급의 차량이에요. 2011년 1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13만 5천 킬로 정도 운행했습니다. 성능 기록부 다시 한번 띄워드릴게요. 언니네중고차 판매 가격은요 460만 원입니다. SM5 차량 이외에 더 많은 중고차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010-8612-2966으로 전화주시면 별이 팀장이 친절하게 설명드릴게요. 지금까지 언니네중고차 별이 팀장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